안녕하십니까. 사전처럼 이용하는 민법 조문 찐 해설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65조 보겠습니다. 65조는 간단해요. 이사의 임무 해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해태가 뭔지 어려워하시는 분인데, 게으를 해자, 게으를 태자예요. 게으르고 게을러. 뭐예요? 무지하게 게을러 이런 거죠. 그게 임무 해태죠. 이사는요, 선량한 관리자의 주임으로 자신의 사무를 집행해야 되잖아. 법인의 사무를 집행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이사가 그 의무를 게을리했어. 그럼 당연히 법인에게 손해가 생길 것이고 법인에게 손해를 배상해야 될 텐데, 문제가 그 이사는 법인에 대해서 연대하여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고 그러죠. 이게 뭐냐 도대체. 자, 이사가 여럿 있을 때, 예컨대 A법인의 이사가 갑, 을, 병, 정 이렇게 있어. 근데 갑과 을은 임무를 위반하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하는데 요 두 놈은 게을러 터졌어. 그래서 요 놈 때문에 손해가 생겼어. 그럼 요 둘은 법인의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데 어떻게 배상해야 되느냐? 연대해서 배상해라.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연대가 뭐냐? 이것만 좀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 연대라는 건 나중에 우리 계약법 가면, 채권법 가면 다수당사자 채권관계가 나와요. 거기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게 좀 많이 어려워요. 간단하게 구체적으로 연대 의무라는 게 뭔지는 채권법 다수당사자 채권관계에서 자세히 보고, 오늘은 딱 요 65조를 이해하는 범위 내에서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문의 취지, A법인의 이사 갑을 병중 갑을이 게을리해. 그래서 법인에게 손해가 생겼어. 갑과 을은 A법인에 대해서 손해를 배상해야 되는데 어떻게 배상해라? 연대해서 배상해라 라고 규정을 둔 거예요. 해태라는 건 무지하게 게으른 걸 말하죠. 이사가 임무를 했다는 건 당연히 이사가 자신의 업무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법인에게 손해를 입힌 거지. 그러니까 그 이사는, 게으름을 피운 이사는 책임을 져라. 자, 어떻게? 연대. 자, 여기서 연대는 진정연대, 부진정연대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연대는 부진정연대를 말합니다. 부진정연대라는 건 연대 채무자가 야, 우리 연대에서 보증하자 이렇게 한 적 없이 엮인 거예요. 그냥 우연하게. 그걸 이제 부진정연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서로 별개 원인에서 발생한 채무지만 하나의 똑같은 채무에 대해서 여러 명의 채무자가 각각 따로따로 전부를 갚아야 될 의무. 그런데 그 채무자 사이에 아무런 연관이 없어. 이걸 주관적 공동관계가 없다라고 합니다. 자, 이 주관적 공동관계가 없다라는 말은 예를 들어서 갑과 갑에게 을, 병이 1천만 원에 대한 연대 채무가 있다. 부진정 연대는요, 어느 일방에게 발생한 사유가 다른 채무자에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 딱 하나, 변제를 빼고. 을이 돈을 갚아 변제했죠. 그럼 채권 목적이 달성됐잖아. 그 사유 빼고는 다른 채무자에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갑이요, 을한테만 야 너는 면제시켜줄게. 갑이 이렇게 채무를 면제시켜줬어. 그럼 병도 면제가 되냐? 아닌 거예요. 이런 걸 부진정 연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진정 연대 채무자 1인에게 대해 생긴 사유는 돈을 갚는 등 채권 목적을 달성하는 사유를 빼고는 다른 연대 채무자에게 미치질 않아요. 이런 걸 부진정 연대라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그렇게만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서 병에게 고용된 병 자동차 운전기사 갑이 교통사고를 내서 이렇게 1,000만 원 손해 피면 갑은 1,000만 원 손해를 배상해야 되잖아요. 이때 자동차 소유자인 병도 사용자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병도 1,000만 원을 배상해야 돼. 갑도 을에게 1,000만 원, 병도 을에게 1,000만 원. 이게 연대예요. 두 번째, 갑이 1,000만 원을 줘. 그럼 병도 면제받아. 병이 을에게 1,000만 원을 줘. 갑도 면제받아. 그리고 내부적으로 이제 구상의 문제만 남는 거예요. 근데 사고를 당한 을이 운전기사가 너무 불쌍해서 아유 당신은 돈 갚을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럼 얘만 면제받는 거예요. 나중에 병도 아니 당신 기사한테 돈 안 갚아도 배상 안 해도 된다 그랬다며 나도 안 할래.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부진정 연대가 되는 거예요. 이 경우 을이 갑에 대해서 손해배상 채무를 면제할 의사를 표시했다 하더라도 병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채무 면제 효력이 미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부진정 연대 채무자 사이에서는 돈을 갚는 등 채권 목적 달성 사유 뺀 나머지 사유는 연대 채무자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 그런 걸 부진정 연대를 한다. 게을러서 법인의 손해를 입힌 수인의 이사들은 그런 연대 의무를 부담한다. 그걸 규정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3조는 다수 당사자 채권 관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요 63조 자체에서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경우는 별로 없다 말이죠. 여기서 이런 연대 채무를, 연대 의무를 부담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이 연대가 무슨 연대? 부진정 연대다. 그런 것만 65조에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65조 이사의 임무 해태에 관한 책임에 대해서 규정을 살펴봤습니다.